동자님들 귀여우시나요? 내 조상님인데 당연히 귀엽죠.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냥 사람 같은, 그러니까 사람같이 돼 있어요. 생기셨어요. 이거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 똑같아. 난 내 조상님이야. 이게 뭔지 알아요? 아, 그니까 내가 되게 심플하게 내가 이걸 왜 얘기 안 해준다고 하냐면, 동자선녀 다 그 호칭에 맞는 상징의 옷을 입고 있어요. 문양을 갖고 있다든가. 그러니까 조상님이잖아. 그러니까 진짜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나한테 어떤 질문을 하냐면, 우리 친할아버지 어떻게 생겼어요? 외할아버지 어떻게 생겼어요? 2대 할아버지 어떻게 생겼어요? 우리 엄마 어떻게 생겼어요? 우리 아빠는 어떻게 생겼어요? 우리 친형은 어떻게 생겼어요? 내 여동생은 어떻게, 지금 이거 물어보는 거야. 똑같은 거야. 이제 좀 이해 가나? 이해 가죠? 왜 가족 생김새를 물어봐? 우리 조상님이라고. 내가 모시는 신령님들 내 조상님이에요. 조상님. 안 무서웠던 흉가가 없어요. 차라리 질문을 반대로 해주지. 제일 안 무서웠던 흉가 어디예요? 있어요. 딱 한 군데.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웠던 곳. 그 흉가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폐동물병원. 폐동물병원 한번 갔거든요. 진짜 가달라 가달라 해서 제가 그때 처음으로 그 신고 당했을 때요. 신고 당했던 곳인데, 아니, 폐동물병원이라고 있는데 어디지? 인가 있을 거야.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갔는데 나한테 가달래. 아, 근데 너무 가기 싫어서 안 갔어. 내가 한 달 넘도록 버팅겼거든. 근데 제보자가 좀 가줘요, 가줘, 가! 폐동물병원 좀 가! 이랬어. 내가 아, 왜 싫어? 거기는 그냥 싫어 이랬어. 가달래. 아씨, 뭔가 찝찝한 거야. 갔어. 일도 안 무서워. 귀신이 셋인가 있었거든요. 생긴 것도 1도 안 무서워. 진짜 리얼로 1도 안 무서웠어요. 시청자들도 놀랬을걸? 보더니 뭐야, 진또 안 놀래? 안 무서워. 막 그 EMF max 떴거든요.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섭다 그러지 뭐라 그래. 그때 처음으로 나 겁 안 먹고 흉가 체험했는데? 근데 경찰 왔어. 어쩐지 가기 싫더라고. 그때 처음으로 신고당했어요.
처음으로. 졸라 무서웠어. 나오세요. 네? 아씨. 그래서 두 손 모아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더 웃긴 거 말해줄까? 그때 100 몇 분 보고 계셨거든요. 나 걸렸잖아. 그래서 내가 야 걸렸잖아. 네가 하도 가다 달래갖고 이러고 끝났다? 다음날에 근데 다른 BJ가 간 거야. 안 걸림. 나만 걸림. 그게 제일 무서웠어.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나만 걸린 게 무서웠어. 나 이거 언제냐면 <clears throat> 근데 이건 누구나 똑같을걸요? 내가 이제 그 힘드신 분들이 나한테 점사 보고 뭔가를 기도나 이런 걸 맡기고 제가 이제 기도를 해요. 기도를 그 덕이 갔을 때. 덕이 가갖고 그분이 잘 됐을 때. 그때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일 기도를 들어가요. 근데 막 돈은 별로 안 돼. 그냥 내가 기도만 하는 거야. 100일 동안 그분을 위해서. 근데 그게 이루어졌어. 그 덕이 갔어. 그리고 감사하다고 연락 오면 진짜 행복해요. 그럴 때 제일 잘했다고 느끼죠. 그러니까 당집귀 할 때도 똑같아. 당집귀를 하면은 이제 당집귀 할 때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 제보자분들이 잘 됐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기분 좋아요. 솔루션이 진행되고 난 후에 뿌듯해. 그래서 내가 요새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무당인 게 이젠 자랑스럽다. 팬텀하츠 도깨비 심장 가족 개념이죠. 크루라면 크루고 가족이라면 가족이죠. 가족입니다. 절대 끊어질 수 없는 가족이 되기 위해 내가 매일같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 이사 갈 거라니까요. 계약 끝나면은 법당이랑 싹 다 시원형 바로 옆집이나 아랫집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여우 시원형이랑 인연이 어떻게 됐냐면 일단 제가 시원이 형은 팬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원래 흉가 방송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무속인인 걸 작년에 밝히고 원래는 제 기도터, 그러니까 제가 원래 흉가 방송에 대해 몰랐어요. 흉가가 뭔지도 몰랐고 막 그런 거 아예 모르고 아예 관심도 없거든요. 왜냐면 제가 말했잖아요. 전 귀신 영화 드라마 안 본다고. 공포 귀신 나오는 거 진짜 싫어요. 원래 싫어했어. 그리고 제가 기도터 있잖아요. 기도터 가면 거기 주변에도 귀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 그걸로 촬영하려 했어. 저기도 귀신 있다 막 그냥 되게 단순하게 하려고 그랬어요. 고스트 기계가 뭔지도 몰랐고. 근데 제가 공개하고 다음 날인가? 짝꿍님하고 갓성은님하고 이제 우연치 않게 합방을 하게 됐어요. 흉가 방송을 가게 됐어. 무당으로서.
그 무당으로서 처음 갔는데 무섭긴 한데 뭔가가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더라고. 그리고 그때 같이 합방한 분들이 이제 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진또님 같은 무속인 처음 봤다. 되게 진지하게 해주시고 있는 그대로 해주시니까 너무 편하다. 근데 흉가 방송 하면은 성공할 것 같다. 혹했지. 그래? 그럼 흉가 방송 해봐야겠다. 근데 흉가가 뭐고 폐가가 뭐고 흉가 방송이 뭐지? 검색을 하게 됐어요. 검색을 했는데 그때 시원 형을 알게 된 거야. 그 시원 형 거 영상 보면서 우와. 그러니까 나는 시원 형이 막 기계 쓰고 이런 게 신기한 게 아니야. 왜 신기했냐면 우와, 혼자 흉가 갔어. 대박. 아무리 귀신이 안 보인다 해도 어떻게 혼자 흉가가? 대박. 이 형 뭐야? 이 사람 뭐야? 신 아니야? 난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난 되게 단순하게 혼자 흉가 간다는 거에서 이거 한 거야. 그리고 이제 영상을 몇 개 봤는데 기계라는 걸 쓰더라고. 그래서 단순하게 우와, 나도 보고 배울래. 그때부터 복사가 시작됐어요. 그냥 무속인인데 내가 보이는 것만 이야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공감이 안 가잖아. 그래갖고 그때부터 기본적인 고스트 기기를 산 거예요. 근데 산 이유가 시원 형 걸 보면서 영감을 얻은 거예요. 어떤 영감을 얻었냐면, 저는 고스트 헌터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무당이잖아요. 무속인인데 무당의 기계를 도입한다고? 내가 그 흉가나 이런 데 가서 아무리 얘기해봤자 시청자분들은 공감을 못해요. 근데 10%의 공감이라도 주려고 무속인이지만 처음부터 이제 기계를 같이 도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는 걸 어떻게든 입증을 해드리고 공감대를 만들어드리고 이런 식으로 방송이 시작된 거야. 그래서 제가 고스트 기기 쓰는 무속인이 된 거거든요. 무속인이지만 고스트 기기를 쓰고 의미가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공감대를 주기 위해서 저는 돌입한 거예요. 난 자신 있으니까. 그 누구도 시도 못한 거 나는 난 자신 있어. 그러면서 기계를 배우게 되고 헌팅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시원이 형 영상을 몇 개 보고 이제 와, 나 한 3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시원이 형을 마주치겠지? 맨날 이 얘기했단 말이야. 그리고 살다가 이제 제가 한번 그 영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올릴 때 그 전에 이제 여우한테 연락이 와요. 여우 쪽에서 여우 매니저한테 연락이 오는데 그 합방 한번 해달라고. 근데 일반 영환자잖아요. 저도 그래서 막 고민 고민하다가 그때 여우랑 이제 그 매니저랑 처음 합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때 여우랑 한번 처음 봤고, 그리고 그냥 시간이 흘렀어. 흘렀는데 한번 시원 형이 뭐 신청하는 게 있었거든요. 어떤 컨텐츠? 그래서 내가 제보를 했어요. 편집자가 제보하라 그래서. 근데 그건 한번 이게 됐어요.
그리고 뭐 그냥 세월이 이제 내어라 하면서 나는 그냥 공포, 그냥 흉가 방송만 했죠. 흉가 방송 하다가 그 11월 말인가? 11월 말쯤에 그 시원이 형 그거 올렸잖아요. BJ분들 중에 인터뷰 하실 분, 꼭 하고 싶은 말 있으신 분들, 너아미. 그게 공지가 떴더라고. 그래서 편집자가 그거 보내달래. 나 그거 보내보래. 그래서 내가 이랬어. 아니 근데 편집자한테 이거 내가 보낸다고 될까? 나 그냥 희망을 내려놨어. 희망을 내려놓고 보냈어요. 너아미 신청을 했단 말이야. 된 거야. 돼가지고 야 이게 돼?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12월 초인가 인천으로 넘어오래. 그냥 올해 그 썰, 그 너아미 때 풀 거 썰 기승전결하게 좀 해서 올해 정리해서 보내주고 나는 있는 그대로 썰을 풀었거든요. 갔어. 봤는데 와, 연예인 보는 거야. 나는 완전 막 연예인 보듯이 우와 시원이 형이다. 아 시원님이다. 그때 존칭 썼지 서로. 근데 그때 산삼이 형도 있고 우와 속으로 막 우와 우와 이러고 있는데 한마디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흉가방송 왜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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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말문이 막힌 거야. 나한테는 그 우상인데 갑자기 흉가방송 왜 하세요? 이러니까 예? 흉가방송 힘들어요. 하지 말아요. 왜 이러는 거야? 아니 그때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난 당황스러웠지. 흉가방송 원탑인 분이 흉가방송 왜 하냐고, 흉가방송 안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난 여지껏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막 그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야. 그러고 있다가 이제 너아미가 끝났잖아요. 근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너아미 때 그 산삼이 형 할머니를 찾아서 저희가 그 윤진삼 프로젝트가 진행됐잖아요. 그것도 계획된 게 없어. 내가 너아미를 내 사연 풀고 나 울었잖아. 그날 또 내 사연 하다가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시원 형이 안 들어와. 산삼이 형이랑 나 울고 있는데 이제 내 그 썰은 다 풀었는데 들어와서 그걸 해줘야 되잖아. 근데 시원 형이 안 들어와. 그걸 들어오더니 아이 메이크업 지워질까 봐 걱정됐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혹시 할머니 찾을 수 있어요? 산삼이 형이 말한 곳 가면 찾을 수 있나 이래갖고 네, 찾으면 찾겠죠? 이랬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할머니가 거기 있다면 그 혼이. 가시죠? 이렇게 된 거야. 아, 근데 어딜? 나 아무것도 몰라. 그러고 나서 이제 그날 촬영 끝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 월요일까지 이날 오세요. 월요일날 가죠. 이러는 거야. 근데 그날 너아미가 아마 제 기억으로 금요일인가 있을걸요? 가시죠 이 한마디에 네. 며칠간 3박 4일 간대.
어? 아, 4박 5일 갔다 우리. 월요일에 출발한대요. 그냥 집으로 오래요. 아, 집에 왔어. 그 둘이 차 타고 출발했어요. 그렇게 인연이 시작된 거야. 근데 진짜로 나는 시원 형 그 영상 보면 되게 컨텐츠들이 퀄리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어느 정도 그건 있는 줄 알았어. 그 내가 귀신을 보는 건 보되 어느 정도 막 이런 거 얘기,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촬영 들어가는 구도에 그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계획은 없어. 내가 차 타고 가면서 이랬거든. 저 죄송한데 저희 회의하죠. 이따 회의하시죠. 서로 이제 존칭을 썼어. 그리고 숙소 도착했어. 저녁에 3, 4명이 술이랑 막 이렇게 들고 오더라고. 이제 술 한잔 하면서 친해지자, 그 말 놓자 해갖고 말 편히 하는데 시원 형이 아, 회의 내일 하자. 피곤하니까 내일 하자. 이래서 아, 내일 회의하는구나. 내일 됐어. 말이 없어. 회의를 언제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더니 이제 저희 베이스 캠프 있었잖아요. 그 베이스 캠프 하는데 진또야 결계 쳐. 아, 지금 치면 되는구나. 결계 쳤어. 기다려봐. 카메라. 자, 회의하자. 뭐야? 파이팅. 아, 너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래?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방송이 된 거야. 시원 형이 그냥 우스갯소리로 저희 윤진삼 그 흉가 방송 끝내고 계속 숙소에서 했던 말이 있어. 세 명이서 모여서 진또야 너 흉토가 이랬잖아요. 너 가면 너한테 도움돼. 딱 이러고 그 촬영 끝나고 집에 와서 아, 흉토? 시원 형이 가라는데 도움 된다니까 가야지. 전 이 생각을 하고요. 아, 그냥 흉토 갈 준비하는데 2주 정도 걸렸어요. 바로 흉토 출발했어요. 근데 시원 형이 뭐라 했냐면 저 흉토 안 할 줄 알았대요. 그러니까 나를 본 거야. 그러니까 어떤 애인지. 근데 저는 약간 말했잖아요. 단순해. 하라면 하는 타입이야. 그래서 흉토를 그냥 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흉토 덕분에 조금 더 친해진 거예요. 이제 시원 형이 그 유튜브 제가 활발하지 않을 때잖아요. 너 형이랑 같이 할래? 뭐 할래? 막 이러는데 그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막 수익 같은 거 얘기할 때도 네? 네? 형 편한 대로 해주세요. 너 내가 유튜브 다 수익 가져가도 돼? 네? 뭐든 좋아요. 난 진짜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나는 방송도 방송인데 그냥 시원이 형이랑 하는 게 너무 좋아서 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아까 그때 당시에는 다 좋아요 형. 그러니까 시원이 형 그리고 한 달을 고민했대요. 나를 테스트를 했대. 얘가 어떤 애인가. 근데 난 all yes 때렸거든. 그러다가 이제 언제야? 1월 달인가? 1월 중순인가 말에 시작된 거지.